아, 음악을 좀 틀을까?
음악 틀어도 괜찮고.
음악을 좀 틀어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내가 이거를 틀었더니, 뭐지? 아하, 다 날라갔나 보다. 음흠. 틀지 않겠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잡혀? 잘 안 켜져, 핸드폰.
어, 음, 어딘데?
소리네.
음, 아니, 적들이 또 들어왔어. <laughs> 쟤네, 여기다 뼈를 묻으려나 봐. 아, 마이크가 이상해? 어떻게 이상해? 어떻게 이상해? 아, 나 이게 뭐가 이상한 것 같아, 지금. 응, 이상해? 마이크가? 나 오늘 마이크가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마이크를 좀 건드렸거든. 마이크가 이상해? 아, 이거 뭐가 이상한가 보다. 헐. 마이크 이상한, 나루야 이상해? 어? 소수가 너 그거 네가 틀어놨어? 네가 틀었어?
아니, 지금 들어온 거야. 네가 이상해 그러길래 들어보려고.
어, 어.
이제 튼 거나. 나 계속 끊겨, 지금.
지금은? 다시 됐어? 괜찮아? 응.
난 아예 제대로 못 들어보겠어. 다 끊겨.
그래서 꺼봐봐. 이상하다고? 아, 방송을 키지 말아야 되겠다. 그거 키지 마. 방송 키지 말아 봐봐. 안 켰지?
어, 나 껐어. 네가 끄지 말라고 해서 껐는데.
아, 마이크를 바꿔야 되나 보다, 이거. 만약에 이상해, 아직도?
응, 내 거 계속 끊겨.
나를 방송, 막 마이크 이상해? 마이크 이상한가요? 음, 음, 음. 어, 어. 여기 스탠드 마이크여가지고, 딴 데 만진 거거든? 그 섭, 음, 음. 아, 그래? 그 마이크가 뭐 문제, 마이크 자체가 뭐 문제 생겼나 보다, 이거. 아니, 이거 그건 없는데 마이크가 뭐 문제가 있나 본데? 아, 지지직거려? 지금은? 지금은 괜찮아, 마이크가? 아, 알았어, 알았어. 어, 마이크가 이상한가 봐. 이게 마이크가 뭐가 문제가 있나 봐. 마이크 이상한가요? 음. 에이프니 아싸, 아싸. 마이크 이상하죠, 지금? 방송 켰는데 나 오늘 마이크가 이상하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지금 아까 디코 할 때도 마이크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마이크 이상한가요? 마이크에 문제가 생겼나 봐. 마이크 이상한가요? 응? 누가 말 좀 해줘. 노래로 커버하자고? 아, 노래 다 날라갔는데. 잘 들리는 것 같아요? 나 마이크 왜 이러지 이거? 오늘 하루 종일 그러네, 마이크 때문에. 일단은 제가 좀 방송을 다시 끄고 이거 좀 이게 어떻게 좀 해볼게요. 마이크 좀 손을 보든지 아니면은 가까이 있어. 완전 옆에 있어.
내가 이게 와이파이를 바꿨거든, 공유기를. 며칠 전에.
계속 해.
떨겨놓으라고? 아, 선이 이거 떨궈놓을 수가 없던데? 아, 멀리 떨어놔야 되는데? 아, 이거 마이크 때문에. 방송 끄고 내가 다시 해야 되겠다. 아, 이거 와이파이 공유기 때문에 그러나 보다. 알겠습니다. 방송을, 어? 아, 와이파이 공유기 때문인가 봐. 다시 방송 켤게요. 네. 마우스를 왼쪽으로 빼라고? 아, 지금 선이 이게, 알았어, 알았어. 아, 공유기 때문인가 보다.
청이 졸려 죽겠는데 엄마가 자꾸 움직여?
지금은 괜찮나? 아, 이 와이파이 공유기 때문에 그런가? 아, 마이크 이상한가요? 지금 마이크가 문제 생겨가지고. 공유기 때문인가 봐. 내가 다시 켤게요. 이거 와이파이 다시 손에 뭐지 그거 좀 한 다음에 다시 켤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끄고 다시 할게요. 네, 다시 켜겠습니다. 아, 이거 와이파이 공유기